안녕하세요. 지식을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개지식입니다. 오늘은 중앙아메리카에 위치한 파나마라는 작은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파나마의 파나마 운하는 대서양과 태평양을 연결하는 중요한 통로 역할을 맡고 있는 물류의 요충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파나마 운하는 기술적으로 건설하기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었는데 미국이 완공하기 이전에 프랑스가 두 번의 시도를 했으나 많은 사람이 사망하고 당시에 많은 자본을 날려버립니다. 실질적으로 공사는 천팔백팔십일 년에 시작되었으며 수에즈 운하 개통을 지휘한 기술자인 페르디낭 드마리 레셉스와 그 공사팀이 투입되었습니다. 프랑스 입장에서는 수에즈 운하도 완공시킨 기술자가 투입되니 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이게 워낙 난공사였고 사고 및 질병으로 인부들만 이만 이천여 명이 사망하게 되는데 이 중 가장 많은 사망 원인이 바로 모기! 모기였다는 겁니다. 당시 운하를 판답시고 구덩이를 만들었는데 그 물에 모기들이 엄청나게 번식하게 되고 심지어 이 지역이 말라리아의 창궐 지역이었던 겁니다. 또한 당시 인부들은 말라리아의 병이 모기가 아닌 개미로 인해 전염된다고 오해를 해서 침대의 다리 밑마다 철그릇을 놓고 물을 담가 놓았는데 그 물에서 모기가 맹렬하게 번식하기 시작한 겁니다. 설상가상 물이 말라 증발하게 되면 모기가 엄청나게 번식해 있는 그 웅덩이에서 물을 퍼다 부어 넣으니 물이 썩어 들어가고 모기의 아주 천국이 되어버린 거죠. 이는 생물학적 무지로 생긴 엄청난 비극입니다. 이 일 이후 프랑스는 사람이 오지게 많이 죽자 이억 육천만 불의 손해를 보고 공사를 포기해버립니다. 물론 포기한 이유 중에는 정치적 스캔들도 있는데 제일 큰 이유는 사실상 모기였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 미국이 사천만 달러의 운하 굴착권과 관련 장비 및 설비를 인수하게 되는데 그 당시 파나마 지역은 콜롬비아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운하 건설에 콜롬비아 의회가 반대를 합니다. 파나마 운하공사를 하고 싶었던 미국의 대통령 루즈벨트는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아니, 콜롬비아가 허락 안 해주면 그 지역만 독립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당시 파나마 지역에서는 전부터 분리독립운동을 일으키고 있었으나 콜롬비아의 군에 의해 무력으로 진압당하고 있었는데 미국의 대통령 루즈벨트가 파나마 독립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미국의 이러한 전략으로 천구백삼 년 십일월 이일 독립운동이 발생하였고 십일월 삼일 파나마 공화국의 독립을 선포하게 됩니다. 미국의 전함이 파나마 해역에서 대기하고 있었고 콜롬비아는 독립을 막기 위해 군대를 파견하지만 미 해군의 적수가 되지 못합니다. 십일월 육일 미국은 파나마의 독립을 승인하였고 닷새 만에 파나마의 독립은 속전속결로 진행됩니다. 이 파나마의 독립은 파나마 토착 영주들의 독립의지와 미국의 경제적 이득을 위해 만들어진 국가인 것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헤이비노 바리아 조약을 체결하여 미국은 파나마 운하 지역의 사용, 점령, 통제권을 얻어 사실상 영구 임대를 하는 계약을 체결합니다. 참고로 공짜로 먹은 것은 아니고 천만 달러와 매년 임대료 이십오만 달러를 주고 계약한 겁니다. 이젠 미국의 파나마 운하 건설을 반대할 콜롬비아도 없어졌기에 천구백사 년 오월 사일 운하공사의 착공에 십 년 후인 천구백십사 년에 운하공사를 끝마치게 됩니다. 이 공사비는 약 삼억 팔천칠백만 달러가 투입되었으며 프랑스와 미국이 완공하는 데에 있어 공사장 붕괴, 황열병, 말라리아로 노동자만 이만 칠천여 명이 사망한 공사입니다. 하지만 이 태평양과 대서양을 잇는 파나마 운하로 관광과 수로의 통과 길로 막대한 이득을 보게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발생하자 미국은 파나마 운하의 보호를 위해 군사기지를 설치했으며 자국의 무장 선박을 파나마 운하로 통과시키려 했지만 당시 파나마의 권력자인 아리아스가 이를 거부하자 감히 미국에게 거역해? 라며 다시 한번 쿠데타 세력을 지원하여 아리아스를 권좌에서 물러나게 합니다. 그 후에 파나마 시민들은 아니, 파나마 국가의 파나마 운하를 왜 미국이 계속 갖고 있는 거지? 저거 우리 땅 아니야? 라며 자국 내에 있는 파나마 운하를 미국으로부터 인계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일월 구일 반미 폭동으로 스물세 명의 젊은이들이 총격으로 사망하고 시위가 대규모로 장기화되며 미국과 외교 단절 사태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때 천구백육십팔 년 쿠데타로 정권을 장악한 토리호스는 현 집권당인 민주혁명당을 창당하고 천구백칠십칠 년 미국의 카터 대통령과 협상, 토리호스 카터 조약으로 파나마 운하의 반환을 실현하여 국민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게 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여 년간 운하의 이양, 유지, 보수의 이유로 한시적으로 미국이 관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일 년 토리호스는 지방 순찰 중 의문의 헬리콥터 사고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 후 천구백팔십삼 년 안토니오 노리에가 장군이 파나마를 실질적으로 통치하게 되는데, 이 양반은 미국과 굉장히 친하게 지내며 권력을 유지하였으나 잦은 정치적 숙청과 마약 밀매, 무기 거래로 개인의 부를 많이 축적하였고 천구백팔십칠 년 살인, 부정선거, 비리를 폭로하여 정치적 위기를 맞이했으나 계엄령으로 시민들을 진압하였습니다. 이를 본 미 정부는 노리에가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파나마를 침공해 노리에가를 지지하는 군부를 진압하고 노리에가를 체포하였습니다. 미국은 천구백구십사 년 파나마의 군대를 완전 폐지하고 대신 공공부대를 두게 됩니다. 공공부대란 군대를 두지 않는 대신 경찰의 일부에게 군대의 일부 기능을 맡겨 편제한 경찰 특수부대입니다. 군대를 폐지시킨 이유는 잦은 쿠데타로 정권이 계속 바뀌고 미국의 말을 듣지 않으니 군대를 폐지시키고 외부에 대한 침략을 미국이 대신 막아줄 것을 약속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파나마 운하는 팔십육 년 만에 운하의 운영권을 돌려받았고 기술이 발전하며 선박의 크기가 커지자 운하의 크기를 넓혀야 했는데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에 운하 연장공사가 시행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파나마 운하를 통과한 선박은 만 삼천칠백구십오 개입니다. 지금까지 중남미의 작은 나라 파나마의 역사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미국의 이권 때문에 콜롬비아에서 파나마라는 작은 나라가 독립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역사로 보아 국제사회에서는 그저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강대국에게 둘러싸인 작은 나라로 자국의 이권을 위해 이용하거나 말을 듣지 않으며 보복당하는 것을 흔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로의 이권 다툼 속에서 어떻게 자국의 이득을 취할 수 있는지를 한국 또한 잘 생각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아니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